진짜 왜 이러세요 진짜. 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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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자기만 생각하는 사위 때문에 고민이 큰 60대 여성입니다. 근데 하루는 손녀를 보고 있는 사이 어디서 빵을 사오더니 혼자서 막 먹기 시작하는 겁니다. 자기 입만 입인 건지 혼자서 그 많은 빵을 다 먹고 그냥 휙 나가버렸습니다. 최근에는 같이 해외여행을 갔는데 사위가 손녀를 데리고 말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세상에 사위가 손녀를 데리고 저희 몰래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.
아유 장모님 진짜 왜 이러세요 진짜. 예? 사위가 백년 손님이라는데 제 집에서 빵 한 조각 먹을 때도 장모님 눈치를 봐야 됩니까? 제가 빵 무지하게 좋아하는 거 아시면서 그래. 장모님하고 서로 불편해질까 봐 몰래 피해서 먹은 걸 갖고 아, 뭘 예의가 없네 있네 그러십니까 진짜. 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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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박서방, 자네가 무슨 말을 해도 서운한 건 서운한 거야. 자네 입만 입이고 내 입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인가? 드셔볼래요? 라고 묻는 게 인지상정 아닌가? 난 지금 그걸 따지는 거야.
우째 살라고 그럽니까?
결혼까지는 안 갈 것 같고요. 이런 분하고는요.